빈씨 영상도 올리고 방송도 하면 뭘 보라는 거죠? 그냥 보기 편하신 거 보면 되지 않을까요? 그럼 적팀에 시바가 있네? 아, 나는 클리브 할 때 적팀에 시바 있으면 클리브 못하는 병이 있는데. 아, 적팀에 시바 있으면 클리브를 못하는 병이 있는데.
펜과 수첩은 필수야. 들어가 비켜봐.
라이브는 언제 언제 하시나요?
읽어볼까?
라이브는 아마 9시부터 보통 12시까지 합니다.
비켜봐. 들어가.
아유, 우리 파수꾼은 어쩌다가 저런 가슴 아픈 일을 당하게 됐을까? 아니, 렉 장난 아닌데?
비켜봐.
아니, 사이퍼즈야, 나 지금 오늘 이거 세 판째인데 이러면 어떡해. 오! 이거 뭐야? 이거다! 오케이, 컷.
그 누가 나를 부르죠? 너를 데려주지.
오케이, 컷.
어두
자, 찾아갑니다. 오케이, 컷. 오케이, 이건 아닌 것 같아. 저건 아닌 것 같다.
좋은 기회를 주지.
걱정하지 마!
나의 형제를 또 쓸모가 있구나.
오케이! <laughs> 야, 살고 싶으면 빨리 도망가야지. 뭘 그냥 거기서. 놀라지 마세요. 본인이 제일 놀랐으니까.
펜과 수첩은 필수야.
아, 레이 방석 달라고?
보지 말라고.
아, 알았어. 아빠가 방석 줄게. 에, 거기 가만히 있어. 뭐야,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이거 아이장님 그거, 아이장님 그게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 아니, <laughs> 저희 집 고양이가. 오케이.
비켜봐. 안 돼.
이거 뭐야? 와, 설마?
느려.
가자.
이건
읽어볼까?
와, 나이스. 오히려 좋아. 가는 중.
매트리죠. 읽어볼까?
오케이, 빠지는 거 난 좋다 생각해. 야, 근데 유낙이 진짜 기가 막히게 들어가네. 우리 타라 좀 고수 냄새 난다. 얘들아, 근데 나 할 게 없는데?
사냥꾼은
안 돼. 찾아라. 저항.
나와 같이 원더풀 더블
자, 여기까지.
들어가. 일 줄도 알아야지.
아, 근데 진짜 갑자기 뜬금없는데 혹시 아바타2 보신 분?
읽어볼까?
그거 재밌나요? 갑자기 아바타2 궁금하네.
읽어볼까?
그거 너무 옛날에 one 봐가지고 어떤 내용인지 기억도 잘 안나. 그거 재밌은 아바타2.
발라버려.
오, 나이스. 오케이.
X.
그냥 클리브에서 잭으로 변신할 뻔했네.
현장인가? 읽어볼까? 비켜봐. 매트리스.
아니, 윌라드 너무 너무 뭐야 이거? 야, 리나 뒤도 안 돌아보고 가?
왜 이러시나? 읽어볼까? 안 돼.
발라.
뭐야 갑자기?
너를
제발!
강조를 받아주지.
살고자 하면 죽고 죽고자 하면 산다! 야, 근데 타라 개고수네.
매트리스.
타라 개고수인 듯. 덜덜. 아이작 백업도 소름이네. 제가 클리브를 하면서 배운 교훈이 있거든요. 방템을 빨리 사기. <laughs>
실례.
야, 사실 클리브는 2T 2바가 필수긴 해. 살고자 하려고 T 샀잖아요. 아니, 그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야, 밖에 나가면은 막 무장강도들이 총 들고 무차별 난사하는데 방탄조끼 하나 정도는 입고 가야지.
비켜봐.
어어어어어어어?
콜라로 때우면 돼. 읽어볼까?
이리
뭐야 이거 뭐 삐방이야?
발라버려. 흩어져라. 꽤 쓸모가 있다.
아이작 뭐 어? 뭐 딜러 오마카세, 탱커 오마카세 다 해버리네. 야, 이거 뭐야? 뭐가 진짜야? 아니, 아이작 오마카세 이거 와, 입에 살살 녹네.
어메이징.
어? 아이작 오마카세 추천합니다.
콜라로 때우면 돼.
야, 괜히 캐릭터 대사에 어떻게 요리해줄까 이게 있는 게 아니구나. 어?
읽어볼까?
와, 린은 해도 해도 재미가 없냐.
비켜봐.
근데 린은 그게 맞지. 어? 야, 린이 재미도 있었으면은
햄거 얕보지 말라. 들어가 수야.
그거는 좀 양심이 없는 거 아닌가? 야, 그러면 재미는 있는데 성능은 안 좋은 똥캐들은 뭘 먹고 살라고 <laughs> 재미까지 있냐?
얕보지.
야, 린 왜 이렇게 아프냐 했더니 이 뭐야? 어? 딜러였네. 나 변신해?
비켜봐. 안 돼.
전과는 아주
어메이징.
뭐야, 데드맨을 잡았어?
꽤 쓸모가 있.
협조 실례.
뭐야? 어?
얕보지 말라고.
야, 딜러 오마카세, 탱커 오마카세, 어? 아이작 오마카세? 수저를 들었다 그 느낌도 아니고 그냥 자, 밥 한번 먹어볼까 이러는데 셰프가 딱 어?
아휴, 이건 마감 시간에 맞출 수 있을까?
알맞은 온도에 딱 한 입 크기로 잘라가지고 입속에 넣어주네. 맛있다. 어?